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성령님이 내 안에 내 안에 찾아오셔서 변화되게 하시네. 예수님의 사람으로 내게 주신 말씀 성령을 따라 행하라. 순종하여 육체는 십자가에 못 박았네. 할렐루야. 성령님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 성령님의 열매는 오래 참음 자비와 양선. 성령님의 열매는 충성과 온유와 절제. 성령의 열매 맺어요. 성령님이 내 안에 내 안에 찾아오셔서 변화되게 하시네. 예수님의 사람으로 내게 주신 말씀 성령을 따라 행하라. 순종하여 육체는 십자가에 못 박았네. 할렐루야. 성령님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 성령님의 열매는 오래 참음 자비와 양선. 성령님의 열매는 충성과 온유와 절제 성령의 열매 맺어요. 성령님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 성령님의 열매는 오래 참음 자비와 양선, 성령님의 열매는 충성과 온유와 절제 성령의 열매 맺어요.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 그 사랑 감사해요. 나의 모든 죄 위하여 십자가 달리셨네. 죽어있던 날 새롭게 살게 하시고 날 자유케 해주신 예수님, 온 맘 다해 사랑해요. 이제 나는 주님의 것 찬양 받으소서. 주님 사랑해요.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 그 사랑 감사해요. 나의 모든 죄 위하여 십자가 달리셨네. 죽어있던 날 새롭게 살게 하시고 날 자유케 해주신 예수님, 온 맘 다해 사랑해요. 이제 나는 주님의 것 찬양 받으소서. 주님 사랑해요. 죽어있던 날 새롭게 살게 하시고 날 자유케 해주신 예수님, 온 맘 다해 사랑해요. 이제 나는 주님의 것 찬양 받으소서. 주님 사랑해요. 온 맘 다해 사랑해요. 이제 나는 주님의 것 찬양 받으소서. 주님 사랑해요. 찬양 받으소서. 주님 사랑해요.
충만한교회 친구 여러분 안녕하세요. 십이월 십팔일 오늘 어, 목사님과 함께 볼 말씀의 제목은 구원은 하나님의 선물이라는 제목으로 에베소서 이 장 팔 절에서 십 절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라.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니 이 일은 하나님이 전에 예비하사 우리로 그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어, 우리 친구 여러분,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받은 선물 중에 어, 이 선물은 최고야 라고 어, 기억나신 선물들이 있을까요? 목자님이 여러분들 기준에 어, 로 봐서 생각나는 선물이 뭐가 있을까 하고 보니까 목자님들은 이런 것들 한번 꼽아봤어요. 어, 우리 친구들이 받았을 때, 아, 이 선물은 최고다 라고 할 수 있는 몇 가지 중에 용돈을 어, 최고의 선물로 보는 친구도 있을 것이고, 어, 최신형 핸드폰, 어, 좋죠. 그리고 어, 이쁜 옷이나 여러분들이 원하는 브랜드의 옷이나 뭐 신발 같은 경우도 최고의 선물로 여기는 친구도 있을 것이고, 여러분들이 가고 싶은 곳을 부모님과 함께 여행을 갔던 친구들이라면 또 그 여행지가 최고의 선물이라고 여겨지는 친구도 있을 겁니다. 그리고 어, 학년의 차이, 나이의 차이에 따라 여러 가지 장난감도 많잖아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또 키우고 싶은 여러 가지 이제 애완동물을 선물로 받은 친구들도 있을 것이고, 아니면 형제 자매, 뭐 언니, 오빠, 동생과 같이 방을 쓰다가 부모님이 여러분들 개인의 방을 또 만들어 주셨다면 그것이 또 최고의 선물로 여긴 친구들도 있을 겁니다. 아니면 친구들과 함께 여러분들 생일 파티를 열어주시는 부모님도 계실 텐데 그것을 최고의 선물로 여기는 친구들도 있을 거예요. 근데 이렇게, 어, 여러분들이 받은 것들 중에 최고라고 생각하는 것들, 여겨지는 것들이 많지만 목자님이 생각했을 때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주셨, 주신 선물 중에, 어, 또 최고라고 생각하면 아마 가족이라고 봅니다. 어, 엄마 아빠가 계실 거고 뭐 아무리 매일매일 싸우는 뭐 언니 오빠 동생이지만 그래도 형제 자매를 통해 또 여러 가지 또 여러 종류의 많은 분들을 통해, 어, 가족이라는 또 선물을 우리 친구들이 또 누리면서 아마 살고 있을 거예요. 그런데 이것들보다 더 좋은, 더 최고의 선물을, 어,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에게 주셨습니다. 그 선물이 뭘까요? 오늘 말씀을, 어, 잘 기억한다면 아마 정답을 아는 친구들이 있을 겁니다. 그건 바로 네, 구원이에요. 오늘 팔 절 말씀에 보니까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라고 하였습니다. 그럼 여러분, 구원이 뭘까요? 우리 친구들이 다 답은 알고 있을 거예요. 구원은, 어, 쉽게 생각하면 여러분들, 어, 천국 가는 것. 모든 사람은 다 죽습니다. 그럼 그 죽음 뒤에 천국 가는 것을 우리가, 어, 구원이라고 해요. 그런데 이 구원이라는, 어, 이 선물은 누구를 통해서 주셨을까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분명히 선물을 주셨어요. 구원이란 선물을 주셨는데 이 구원이란 선물을 누구를 통해 주셨습니다. 누구를 통해 주셨는지 우리 친구들 아나요? 맞습니다. 바로 예수님이세요. 예수님을 통해 하나님께서 구원이란 선물을 예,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렇다면 예수님께서는 어떤 방법으로 우리에게 구원을 주셨을까요? 이 또한 우리 친구들이 답을 알고 있어요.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우리에게 구원이란 선물을 주셨어요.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예수님, 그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것은 성경 말씀에 예전부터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히브리서 구 장 이십이 절에는 피 흘림이 없은즉 사함이 없대요. 쉽게 말하면 피 흘림이 있어야 우리의 죄를 용서받아요. 근데 그 피가 구약시대에는 소나 양을 잡아서 그 짐승들을 통해 우리 인간들의 죄를 하나님께 용서를 구했다면, 예수님께서는 이 세상에 사람의 모습으로 오심으로써 모든 사람에게 영원한 구원을 주셨어요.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삼 절 사 절에 보니까 이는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장사 지낸 바 되셨다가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사라고 되어 있습니다. 어느 날 갑자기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갑자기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게 아니고 성경대로, 성경대로란 말씀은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말씀대로 예수님께서 우리 죄, 우리 각자 한 명 한 명의 죄를 대신 짊어지시고 대신 갚아주시기 위해 죽으셨어요. 그리고 무덤에 묻히신 후에 사흘, 숫자 사가 아니라 하루, 이틀, 사흘, 나흘 이렇게 세었을 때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이 예수님을 여러분들 믿기만 하면 여러분들은 구원을 받습니다. 오늘 말씀에 분명히 있어요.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여러분들 마음으로 믿고 네, 그 예수님을 마음에 모시면 구원을 받아요. 이것은 하나님의 선물이라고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공부를 잘해서 구원을 받는 게 아니고, 돈이 많아서 구원을 받는 게 아니고, 얼굴이 예쁘거나 또한 뭐 착한 일 아니면 여러 가지 뭐 일, 행함을 통해서 구원을 받는 게 아니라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아요. 나를 위해 대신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예수님, 삼 일 만에 부활하신 그 예수님, 그 예수님을 믿으면 하나님께 선물로 우리에게 구원을 네, 주십니다. 여러분, 진정한 선물은 돈을 지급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선물이라고 받으면서 그 물건에 대한 값을 돈을 내고 선물을 받나요? 아니죠. 그리고 진정한 선물은 그 안에 사랑과 정성과 감사가 들어있고요. 진정한 선물은 어떠한 대가를 요구하지 않습니다. 내가 이 선물을 줬으니 너도 다른 선물을 줘. 이것은 진정한 선물이 네, 아니라고 봐요. 그리고 진정한 선물은 주고 받는 사람이 모두 행복해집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땅에 사람의 모습으로 오셨죠. 예수님도 선물을 받으셨어요. 어떤 선물을 받았을까요? 바로 이 동방이라는 먼 지역에서 이 별을 관측하는 이 박사, 이 세 명으로부터 예수님께서 귀한 선물을 받으셨습니다. 그 선물은 황금과 유향과 몰약이래요. 황금은 알겠는데 유향과 몰약은 잘 모르겠죠. 그런데 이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그냥 준 것이 아니라 그 황금, 유향, 몰약의 뜻이 있대요. 황금은 왕을 상징하고 유향은 죄가 없는 분을 뜻하고 몰약은 우리를 위해 죽으심을 뜻한대요. 동방박사 세 사람이 준비한 선물은 비록 이 동방박사 세 사람의 손을 통해 예수님께 전달되었지만 분명히 황금, 유향, 몰약이라는 선물도 하나님께서 다 예비하시고 준비하신 선물이라고 믿습니다. 왕이신 예수님, 사람의 몸으로 이 땅에 오셨지만 죄가 없는 우리 예수님, 그리고 우리를 위해 십자가 달려 돌아가신 예수님을 위해 이 동방에서 온 박사들은 미리 예물을 준비하고 예수님을 맞이하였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곧 있으면 십이월 이십오일 성탄절이 되죠. 그리고 여러분들은 십이월 이십사일 또 교회에서 성탄절 행사를 합니다. 여러 모양으로 많이 준비하고 계실 텐데요. 여러분들도 성탄절에 예수님께 선물을 드릴 수 있습니다. 예배를 드림으로, 또 헌금을 드림으로, 또 하나님께 기도를 하며 감사하는 마음으로 행사에 참여하거나 아니면 이번 성탄절을 통해서 믿지 않는 가족들이나 친구들을 초대하는 전도를 통해, 그리고 순종하는 마음으로 우리 성탄절의 주인공이신, 주인공이신 예수님께 선물을 드릴 수 있습니다. 아직까지 어, 마음에 예수님께 드릴 선물을 준비하지 못하신 친구들은 아직 시간은 있어요. 우리 어, 십이월 이십오일 어, 성탄절 예배를 통해 하나님께 선물을 드렸으면 좋겠고, 금액에 상관없이 여러분들의 마음을 헌금으로 담아 네, 예수님께 올렸으면 좋겠고, 또 감사와 또 하나님께 기도드리면서 또 그리고 여러분들 십이월 이십사일 행사를 통해서 예수님께 선물을 드릴 수도 있습니다. 또 이번 기회에 믿지 않은 우리 부모님들 계시다면 성탄절에 함께 나와서 예배드림으로 예수님께 선물을 드릴 수도 있습니다. 할 수 있을까요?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이십오일 성탄절은 우리 친구들이 그냥 넘어가는 것이 아니라 항상 나를 이 땅, 어, 어, 나의 죄를 대신 사해 주신 예수님, 그 예수님을 통해 구원을 선물로 주시, 선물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우리, 어, 멋있는 또 성탄절을 보내기 위해 준비하는 그런 기간을 맞이하시기 바랍니다.
자, 두 손 모아 우리 기도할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올해도 어김없이 성탄절을 어, 준비하고 맞이합니다. 우리 충만한교회 친구들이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심을 진심으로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예수님께 선물을 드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헌금으로, 예배로, 기도로, 전도로, 또 성탄 행사로 우리 친구들이 예수님께 선물을 드릴 때 그 드리는 손길 손길마다 하나님 역사하셔서 놀라운 은혜와 복을 넘치게 부어주시고 우리 친구들 마음속에 구원의 확신, 믿음을 가지고 어, 학교에서 또 가정에서 살아갈 수 있도록 지켜주시고 인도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초등목장 친구들, 한마음으로 우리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예수님, 예수님의 몸인 거룩한 성전에서 예배드리게 해주셔서 감사해요. 예배보다 스마트폰, 게임, 티비, 친구, 아이돌을 더 좋아했던 죄를 용서해 주세요. 아멘. 나의 구원자, 나의 왕, 나의 생명, 나의 주인이신 예수님, 제 몸과 마음과 영혼을 받아주세요. 예수님의 보혈로 저를 씻어 깨끗한 그릇으로 사용해 주세요. 저를 통해 우리 가정, 친구들이 예수님 믿게 해 주세요. 아멘. 운정, 일산, 목동, 초등목장마다 구원받는 친구들이 늘어나 부흥케 해 주세요. 매 예배마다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성령 충만한 예배되게 해 주세요. 그리고 우리 충만한 교회가 크게 부흥되어 한국 교회를 깨우는 교회 되게 해 주세요. 아멘. 임다윗 담임 목사님, 성령의 기름, 성령의 생수를 부으셔서 세계적인 목사님 되게 해주세요. 차정선 전도사님, 늘 성령 충만케 해주세요. 모든 담당 목자님들, 우리에게 하나님 말씀 쉽고 정확하게 전할 수 있게 지혜 주세요. 우리를 사랑해 주시는 모든 반목자님들 행복하고 영육이 강건하게 해주세요. 홀리 목자님들 찬양 가운데 성령의 기름 부어주세요. 아멘. 우리나라가 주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나라 되게 해주세요. 차별금지법 같은 악법이 절대 통과되지 못하게 막아주세요. 남과 북이 복음으로 통일되어 북한 친구들과 한 목소리로 주님을 높여 찬양하고 예배하는 날이 빨리 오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